안녕하세요. 신한마이카 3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SUV 차량 준비했는데요. 현대 산타페 DM입니다. 이 차량 2.0 모던 등급이고요. 연식은 2013년식이고 주행거리 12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사고 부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단순 교환이 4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올려드리는 성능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쪽까지 사고 있는지 프레임 사고 있는지 확인해 봤는데요. 프레임 사고는 전혀 없었습니다. 단순 교환이 4개가 들어가 있는 만큼 이 차량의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은 영상 마지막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이 있는데요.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래서 차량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자세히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산타페 DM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인 화이트 색상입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 굉장히 이쁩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앞 타이어 새거 껴 있습니다. 뒤쪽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뒷타이어는 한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타이어가 새 거가 껴져 있기 때문에 앞 타이어 다 달 때까지 주행하시고 그리고 나서 네 짝 다 한 번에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게요. SUV 차량들 특징이 짐을 많이 싣다 보니까 이런 데 까짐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차 관리 상태가 엄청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뒷자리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뒷자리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뭐 해짐이나 까짐 이런 건 특별히 보이지 않습니다. 뒷자리 폴딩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짐을 더 많이 실는다거나 혹은 캠핑, 차박 다니시는 분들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자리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요쪽에 약간의 해짐이 보이긴 하거든요. 요 부분을 제외하고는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한 것 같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현재 계기판 실주행거리 12만 3,800km 나오고요. 내비게이션은 매립형입니다. 내비게이션은 싸제로 매립되어 있는 상태고요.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밑에 쪽에 보시면 모던 등급이라서 풀 오토 에어컨은 빠져 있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보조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거든요. 작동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됩니다. 에어컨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에어컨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이 입고되고 나서 라디에이터랑 본넷, 휀다가 교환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안쪽 사고 부위 꼼꼼히 점검해 봤습니다. 근데 안쪽에 따로 프레임이나 이런 쪽에 사고는 없는 거 확인됐습니다. 현재 엔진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뭐 누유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냉각수, 브레이크 오일 정상적으로 다 채워놨습니다. 방문하셔서 이 차량 보시면 시운전 가능하고요. 공업소 하부 확인 다 가능한 차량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산타페 DM이고요. 2.0 모던 등급입니다. 연식은 2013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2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 부위 같은 경우엔 단순 교환 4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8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다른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량 시세 궁금하셔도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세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한마이카 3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